지혜란 인생에 닥친 문제를 풀 수 있는 도구, 방법, 그것이 지혜입니다. 잠언은 이 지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이 지혜의 유익에 대해서도 말씀합니다. 지혜가 얼마나 유익하냐? 기쁨과 평강이 그 지혜를 소유한 자에게 있고 지혜를 얻는 자는 생명나무를 얻는 것과 같이 복되다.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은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은 환경입니다. 예수님께서 늑대들의 밥이 되지 않고 이리의 밥이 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비법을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지혜와 순결입니다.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라. 우리의 생존을 책임지는 것이 지혜이고 우리가 생존할 뿐만 아니라 저들 가운데 들어가서 늑대와 같은 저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바꿔놓는 능력은 순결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지혜를 어떻게 얻을 수 있느냐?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첫 번째다. 지혜는 하나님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선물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솔로몬이 지혜를 소유했다고 하면 솔로몬은 말년에도 지혜로웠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솔로몬은 초년의 지혜를 말년에 잃어버렸죠. 그가 하나님에게서 마음이 떠나고 세상으로 향하고 이방 여인들에게 마음이 쏠렸을 때 솔로몬은 그 모든 지혜를 잃어버리지 않습니까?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을 기억하면서 지키는 것입니다. 지혜가 주는 유익 때문에 지혜를 찾는 사람은 결코 지혜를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은 지혜를 얻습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만 하나님을 찾고 밖에 나가서 생활할 때는 내 기분대로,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든지 마음판에 새기고 목에 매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 마음속에 여호와의 명령과 말씀의 중심인 인자와 진리가 떠나지 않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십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재물과 우리의 소산에 처음 익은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제물로 드려질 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지혜가 필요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 지혜는 하나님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선물임을 기억하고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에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모습으로 살아가서 참 지혜로 세상을 밝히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